네, 안녕하세요. 2023년 3월 16일 목요일이고요. 네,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정말 특별한 곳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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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네, 이 장면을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저는 이 사진 하나로, 여기를 찍은 사진 하나로 그렇게 모로코의 페스라는 곳을 오고 싶었어요. 여기는 이제 가죽을 염색하는 그런 곳이거든요. 네, 냄새가 아주 코를 찌르는데요. 아우, 저 웬만한 악취에는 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숨쉬기가 힘들 정도예요. 가끔은 이게 이제 이 장면, 이 사진 하나가 저희 꿈이었거든요. 꿈을 이루는 순간이잖아요. 그러니까는 되게 조금 비현실적인 감정이 들기도 하지만 또 이런 순간이 왔다는 게 마치 연예인을 만나는 것처럼 조금 황홀한 기분이기도 해요. 네, 여러분에게는 어떤 꿈이 있고 어떤 곳을 가고 싶으신가요? 혹시 이곳이 꿈이시다면 오늘 꿈에 어떻게 예습을 한번 해보시고 다음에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. 근데 <laughs> 생각보다 악취는 셉니다. 네, 숨쉬기가 다소 힘들지만 여러분에게 굉장히 감동적인 어떤 순간을 공유할 수 있다는 건 너무 기쁩니다. 오늘 하루 어떤 순간으로 채우실 건가요? 저는 감동으로 채우겠습니다. 네, 이미 좋은 하루예요.